안녕하세요. 낚시관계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조황 확인차 지금 야간 짬낚시를 충청도권으로 나와봤습니다. 낚시는 지금 딱 4시간 했고요. 지금 새벽 2시 딱 됐습니다. 지금 현재 모기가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. 중부권 일대 9시, 밤 9시부터 이제 밤 이슬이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도 요 이슬 내리는 거 보이시나요? 이슬이 비처럼 내리고 있어서 이제 모기가 확 줄어들어서 밤낚시하기 정말 좋습니다. 다만 저녁 되면 의외로 날씨가 쌀쌀합니다. 낚시하기 상당히 쌀쌀하니까 잠바 꼭 지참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지금 현재 초저녁에는 이제 꽤 많이 덥습니다. 아직까지 이렇게 선풍기 챙겨 갖고 모기향과 선풍기는 꼭 챙겨서 초저녁 모기 공습 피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초저녁에는 모기만 극복하신다면 밤낚시하기 정말 쾌적한 시기이기도 합니다. 역시나 아직은 수온이 뜨거운 관계로 이제 12시 넘어서 제가 대부분 입질을 받았고요. 이곳 계시는 분들도 이제 12시 이후 뭐 살치하고 붕어하고 섞여 낚이고 있으니까 밤늦게 새벽 시간 수온이 떨어져서 시원해지는 시간을 공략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제가 4시간 짬낚시한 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베스터 들어왔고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일 작은 거는 놔줬고요. 지금 붕어 씨알 상당히 좋습니다. 으짜, 이거는 월척 정도 되겠죠? 네, 빵 좋은 월척 정도 되고요. 얘는 아홉치, 얘는 월척에서 조금 빠지는 빵 좋은 아홉치 이렇게 잡았고요. 얘는 여덟치 정도 되겠네요. 여덟치. 그리고 얘는 한 30, 한 3, 4, 34, 좀 길어갖고 한 35 정도까지도 볼 수 있겠네요. 34, 5 정도 이렇게 해서 월척 두 개하고 지금 아홉치, 여덟치 이렇게 잡았습니다. 그 와중에 7치급 제가 한 마리 더 잡았는데 그거는 빨리 놔줬습니다. 원체 잡았고요. 지금 붕어 보이시죠? 아따 좋다. 네, 이렇게 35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35다마 이렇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지금 새벽녘에 아주 굵은 씨알의 붕어 이제 뜨문뜨문 들어오니까 새벽장 공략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초저녁에는 아직 모기가 많으니까 선풍기와 모기향 꼭 지참하시고, 저녁 이후 날씨가 선선하지만 이슬이 굉장히 많이 내리니까 이제 잠바 꼭 지참하셔서 낚시하신다면 꽤 솔찬게 손맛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조황정보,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자.